경제환경위원회 위원장 안성현입니다. 존경하는 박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사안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청주의 의결사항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에 대한 문제점 있는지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지방채 발행은 논란의 여지 없이 지방자치법, 지방재정법에 따른 지방의회 의결사항입니다. 또한 의결사항에는 법령의 지방의회의 의결을 거치도록 한 것은 조례로 정하는 사항, 승인 또는 동의를 받는 것을 포함하며 지방채 발행은 동적 성격의 의결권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는 지방의회 운영 관련 지침서인 지방의회 운영, 지방의회 쟁점 사례 책자에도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지방채 발행 동의안을 개정안대로 청주시의회 의결사항 추가할 경우 앞서 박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조례의 목적에 어긋납니다. 또한 조례 제이 조 제일 항은 지방자치법 제삼십구 조 이 항에 따른 청주시의회의 의결사항임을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동법 제삼십구 조 일 항에 해당하는 지방채 발행 동의안을 조례 제이 조에 추가하는 것은 해당 조문은 물론 상위법에도 맞지 않습니다. 이번 조례 개정안은 개정에 실익이 없으며 원안대로 가결할 경우 해당 조례의 목적을 위배하고 전문성과 실효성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의원 여러분들의 신중하고 심도 있는 고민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